자, 일단 명제부터 합시다. 뭐 명제가 뭐냐면요. 뭘 보고 명제라고 하냐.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해요. 그 명제는 참 거짓이 판별이 가능해야 돼. 아, 쉽게 얘기해서 뭐 잭슨은 머리가 짧다. 이러면은 그죠? 뭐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대, 비, 대체적으로 짧은 편이긴 하지만 나랑 비교하면은 엄청 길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 참거짓 판별이 불가능하지 않니? 그러니까 오늘 내가 약간 피곤하니까 아, 재밌는 게 떠오르지가 않는다. 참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해요. 간단하죠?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 사과는 맛있다. 명제가 아니야. 아, 누구는 맛있지만 누구는 맛이 없잖아. 사과 맛있지 않니 얘들아? 그죠? 사과도 사과 나름 아니니? 사과도 사과 나름이기 때문에 사과가 맛있다라고 하는 거는 명제에서 벗어났습니다. 민지는 키가 작다. 이것도 명제가 안 돼요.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가 있지만 음, 별거 없죠? 어, 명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예가 몇 개 나와 있어요. 뭐 요런 것도 있네. 요런 식은 명제가 될 수 있냐 없냐 이거야. 여러분 이게 명제 맞습니까?
네.
맞죠? 명제는 명제야. 딱 보면은 맞잖아. 이거 참거짓 판별 가능하잖아. 그지? 만약 참거짓을 판별을 했는데 만약에 참이야. 그럼 뭐라고 얘기하면 돼? 참인 명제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거짓이라면 거짓인 명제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이런 거죠. 이 더하기 오는 육이다. 자, 이것도 참거짓 판별 가능하지? 그럼 뭐라고 얘기해? 명제라고 할 수가 있다고. 하지만 거짓이죠. 그럼 뭐라고 얘기해? 거짓인 명제다. 이렇게 얘기해요. 별거 없죠. 자, 근데 아, 요거 하나 하고 갈까? 책에 이거 나와요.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얘들아?
사다리꼴은 직사각형 안 되는데 직사각형 사다리꼴 되나요?
야, 지금 지은이가 엄청난 거 얘기했어 지금.
네?
엄청난 걸 얘기했습니다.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 이거 참이에요 여러분. 참입니다. 참. 자, 어, 이게 앞으로 이 참거짓을 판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 하나를 설명할 겁니다. 집합이야, 집합. 음. 근데 지금은 안 할 거야. 좀 이따가 할 거야. 일단 내용 쭉 설명하고. 자, 그래서 이 명제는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이런 건데 여기에서 하나만 좀 추가를 하고 가면요. 부정 하나만 추가, 추가를 좀 하고 갑시다. 옛날에 부정할 때 막 아빠의, 아빠의 정, 뭐 막 이런 거 얘기했는데 아니에요. 어, 네거티브, 포지티브 그, 그거죠. 그러니까 부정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고. 이런 거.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이다. 이걸 부정하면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이 아니다. 이런 거죠. 민지는 키가 크다. 부정하면 뭐야? 민지는 키가 정말 정말 크다. 어, 그럴 일은 절대 없죠. 그죠? <laughs> 민지는 키가 크다. 부정하면 민지는 키가 작다. 그죠? 반대 개념으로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정이라는 거는 어떤 명제에 대해서 그것이 아닙니다. 봐봐. A가 이렇게 있는데 A를 부정하면 뭐야? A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A가 아니면 누구 얘기하는 거야? 여기 밖에 얘기하는 거 아니니? 여기는 A고 여기는 A 여집합이잖아. 그치? 그래서 아니라고 하는 거는 그 집합을 빼고 그 다른 것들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정은 명제 P라고 나오지 않는 책에? 그죠? P에 대로 나오죠. 어. 요렇게 쓰고요. 기호입니다. 기호. 이렇게 쓰고 집합으로는 요렇게 표현합니다. 명제 P에 대해서 요거는 요런 뜻이에요. Not P라는 뜻입니다. Not P. 물결 P잖아요. 물결 P. Not P라고 읽습니다. Not P. 요렇게 써요. 그러니까 만약에 명제에 이런 명제가 있어. 뭐 할까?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다. 여러분 이거 명제 맞죠? 그지? 어떤 명제야? 참인 명제지, 그치? 그럼 요거를 부정하면 뭐가 돼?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 아니다. 그럼 이거를 명제 P라고 하면 not P가 뭐가 되는 거야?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 어, 아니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이 부정을 물결 P로 표시를 할 겁니다. 물결로 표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집합으로는 어떻게 쓴다? 여집합을 사용해서 부정을 나타낼 거다. 이 얘기야. 근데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명제보다 이제 중요한 두 번째 내용은 조건입니다. 조건. 자, 조건은 일단 의미부터 좀 완벽하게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이런 거 있잖아, 왜. x 더하기 삼이 이보다 크다라고 할 때 이 값에서 이 식을 만족하는 x는 누구인가 라고 하면 애들은 다 뭐라고 얘기해? 넘겨가지고 쌤 이거 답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아니에요? 아니지. 아니지. 이건 답이 아니지. 이게 조건이었으니까 여기에서 해를 골라야지. 그지 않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건은요, 어떤 x의 값에 따라서 참 또는 거짓으로 결정되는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주어진 식이나 문장이 참이 되냐 거짓이 되냐 이걸 조건이라고 얘기해. 별거 없죠? 변수 x의 값에 따라서 x에 따라 참이나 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식을 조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x가 삼일 때 x 더하기 오는 사이다. 그럼 이건 거짓이죠. 이렇게 쓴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전체 집합 x bar x는 십 이하 자연수 중에서 p가 뭐, 일 번 이렇게 나왔어요. p는 x제곱 빼기 사는 영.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은 이건 조건이 맞단 말이야. 그죠? x의 값에 따라서 얘가 예를 들어 x가 만약에 일이야. 아이고. <laughs> 일이야. x가 일이야. 그럼 거짓 아니니? 그죠? 거짓이죠? x 일 들어가면 일 빼기 사니까 거짓이죠? 그럼 만약에 이면은 참이죠. 이 빼기 사는 영이니까. 아, 이의 제곱 빼기 영은 사니까. 아, 이런 거야. 음. 그럼 잘 봐. 이거를 참으로 만족시키는 x가 이와 마이너스 이 아니니? 그죠? 그럼 우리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 이 친구를 조건 P를 참으로 만족시키는, 조건 P를 참으로 만족시키는 값의 집합이라고 해서 앞으로 이걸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진리집합이라고 할 거야. 진리집합은 어떤 조건을 참으로 만족시키게 하는 x의 값들의 모임이야. 그게 진리집합이야. 그리고 이 진리집합은 어떻게 쓸 거냐? 어, 네가 P냐? 그럼 얘는 대문자로 씁니다. 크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거야.
저거요. 조건이 십 이하 자연수인데요. 마이너스 이가.
y가 안 되잖아.
아, 그렇구나. 이 하나밖에 없네, 그럼? 어, 그래서 지금 졸, <laughs> 어, 말하면서 너무 졸려, 지금. 아, 이거 또 합시다. 조건에 대해서 뭐가 있을 거야? 당연히 부정이 있겠죠. 그죠? 조건에 부정이 있겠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쓰냐? not p라고 씁니다. not이라고 써요. 그러면 이 p에 대해서 만약에 부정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쓸 거야? x제곱 빼기 사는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라고. 그죠? 그러면 이 x제곱 빼기 사가 영이 아니게 하는 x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쓰면 돼? 이의 여집합이니까 일, 이, 아유, 씨. 일, 삼, 사, 오, 십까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넘어갑시다. 오십육 페이지예요. 해법 공일의 예제입니다. 다음 중 명제인 것을 찾고 참과 거짓을 판별해라. 자, 일 번 이는 홀수다. 명제야 아니야?
아니에요.
왜 이래?
명제예요.
명제지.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참거짓이 판별 가능하지.
네.
그죠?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거짓.
거짓이죠. 이 번. 이게 뭐야? 이거 명제야 아니야?
명제.
명제.
공집합은 영을 원소로 갖는 집합에 포함된대. 자, 일단 요거는 참거짓이 판별 가능합니까? 네. 하죠. 판별 가능하지. 선생님 저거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겠는데요. 그건 네가 모르는 거지. <laughs> 안 그래? 그거는 네가 모르는 거지. 판별 가능하죠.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참인 명제죠. 참이야. 왠지 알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으로 포함할 수 있죠. 삼 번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제곱 부등호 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이냐 거짓이냐 이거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판별이 가능합니까 이거?
아니요.
어, 방금 누가 아까 맞다고 하지 않았었나? 아닌가? 내가 잘못 들었나? 여러분 이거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거짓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 아니에요.
명제입니까? 명제가 아닙니까? 이건 조건이죠, 조건.
네.
이거 조건이에요. 명제 아니에요. 참거짓 판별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값에 따라서는 참이 되기도 하지만 누구에 따라서는 거짓이 되기도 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야?
영.
물론 이, 이 이런 애들은 참이야. 근데 갑자기 만약에 이분의 일이 들어왔다고 쳐봐. x의 이분의 일이 들어오는 순간 거짓이 돼버리지. 그러니까 누구는 참이 되고 누구는 거짓이 돼. 다시 말해서 참거짓을 명확하게 판별할 수가 없죠. 뭐라고 얘기해? 어, 명제가 아닙니다. 조건입니다. 이런 것들은 반드시 뭐가 필요해? 이것처럼 x가 얼마다, x가 얼마다 라고 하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이해하고 있지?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그쵸? 오늘 되게 간단해요. 사 번입니다. 칠백이십의 약수는 많다. 장난치냐? <laughs> 많대. 많냐? 많니 얘들아? 뭐 많겠, 많겠지. 우리가 당장 생각하기에 일, 이, 삼, 사, 오. 어씨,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 왜, 왜 이렇게 많아? 그죠? 나와 있니? 왜 이렇게 많아? 하잖아, 그치?
응. 아니야. 이거 뭐, 뭐 그죠? 명제 아니에요. 이런 거 가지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해법 공이. 자, 해법 공이 보셔요. 예제. 다음 명제나 조건의 부정을 말하세요. 자, 이거 그냥 말로 갑니다. 일 번. 십일은 소수이다. 이 명, 이거 부정 뭐니? 부정하면?
십일은 소수가 아니다.
십일은 소수가 아니다.
그죠? 간단하죠? 자, 그럼 이 번. 이 번은 좀 봐야 돼. 이 번 보면은 x는 일 또는 x는 아, y는 이니?
네. Y는?
어. x는 일 또는 y는 이라고 나왔어. 얘들아, 이거 부정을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부정을 하게 되면 애들이 여기까지는 잘해. x는 일이 아니고요. y는 이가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잘해.
어.
요거 해야지, 요거.
그리고?
이거 니네 배운 적 있어. 또는의 부정. 뭐야?
그, 그리고, 아닌가? 아니.
왜, 왜 그리고야?
그러나. 그런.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laughs> x는 일이 아니야.
그러나, Y가 아니다.
그러나, y는 이가 아니지.
그러나, Y는,
이거야, 뭐야? <laughs> 어, 오, 엄청 신박한데? 아, 아, 그러나 아니죠. 그죠?
그리고 아니에요.
아, 그러... <laughs> 아, 진짜 웃기다. 그러나, 씨. 어, 허를 찔린 느낌이야. 뭡니까? 또는의 부정. 배운 적 있어요, 이거. 혹시나 이 중에서, 어, 쌤, 저희 그럼 언제 배웠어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 집합을 아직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아, 거나?
집합에서 한번 얘기했었죠. 그죠? 이미 정답은 나왔어요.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아, 네.
왜 그리고냐? 설명할 수 있는 사람.
틀릴 것 같지만 해보겠습니다.
해봐.
왜냐면 또는은 둘 중 하나인 건데 그럼 반대로 말하면 둘 다인 거라는 거니까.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접근해도 되고, 아니면 이걸 집합의 개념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 또는은, 또는은 무슨 집합이야? 아, 이거 합집합. 니네 이 새끼들 이거 그 내가 그 명량 핫도그 설명했던 거 기억나 안 나? 까먹지 마. 명량 핫도그, 핫도그 기억. 어.
아, 합,
그러면 합집합에 아까 얘기했잖아. 부정이라는 거는 뭐라고? 여집합을 쓴다고.
아,
그럼 합집합의 여집합이 뭐야?
교지.
교집합이죠. 아이씨, 교집합이지.
어이구.
그래서 또는을 부정하면 교집합인 그리고가 나와야 돼.
음.
간단하죠? 그죠? 배웠던 거 맞지?
예.
삼 번 갑니다. 야, 요거는 어떻게 부정하니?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대. 이거 부정하래. 그 옛날에 하랬더니 어떤 놈들이 어, 그럼 쌤 이거 아니에요? <laughs>
나도.
자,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요거를 가지고 어, 쌤 이거 뭐예요? 하지 말고 그래프를, 아니 그래프가 아니라 수직선을 그려가지고 이해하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수직선에 표시하면요, 삼과 오에 대해서 흰통과 검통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지, 그지? 그러면은 부정이라는 거는 여집합의 개념이니까 요렇게 지금 박스 쳐져 있는, 네모칸 쳐져 있는 여기를 제외하고 나머지야, 그지? 그럼 어디 얘기하는 거니? 삼보다 작은 쪽, 오보다 크거나 같은 쪽. 여기가 이거에 대한 부정이라는 얘기야. 이거는 그림을 좀 저, 아, 여기 밑에 여기 그림 있네. 다른 풀이. 그 오십칠 페이지 옆에. 요거 수직선 요거 잘 그려놓으시고 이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으로 존재할 때는 요렇게, 어, 그림으로 이해하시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래서 x는 삼보다 작, 작은 거지. 그리고 x는 오보다 요겁니다. 자, 사 번 갈게요. 야, 사 번, 사 번 이건 또 뭐야? A는 B는 C래. 이거에 부정을 하래. 여기에서 A는 B는 C는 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A는 B랑 같아. 그리고 B는 C랑 같은 거야. 그지? 어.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같다니까 같지 않다가 들어가겠지, 그지? 음. 그러니까 이건 다시, 요건 어떤, 이건 어떤 뜻이라고? A는 B랑 같아.
B는 C.
그리고, 야씨, 뭐야. 그리고 왜 이래. 그리고 B는 C랑 같은 거야. 그리고 C는 A랑 같아. 이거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바꾼다고? 부정은 B랑 안 같아. C랑 안 같아. A랑 안 같다고. 그리고는 또는으로 써주면 되죠. 어, 됐지. 됐니? 그러니까 요런 거에서 이제 약간 좀 뭐라 그럴까? 말장난은 아니지만, 그, 아, 말장난은 아니지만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돼? 말로 나와 있는 요런 것들의 의미를 파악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 요런 거에서 애들이 좀 힘들어해요. 이게 뭔 뜻이지? 이게, 이게 무슨 말이지? 어, 근데 실질적으로 학교 내신에서는 요런 건 안 나옵니다. 어, 이런 건 안 나와요. 그리고 오히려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명제보다는 조건에서 훨씬 더 많은 분량이 나오기 때문에, 자, 오십팔 페이지 이제 학교 내신에 나오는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을 요거까지만 오늘 나갑니다. 자, 조건과 진리집합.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건이라고 하는 거는 변수 x에 대해서 참거짓이 결정되는 거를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참을 만족시키는 x들의 모임을 진리집합이다. 대문자로 표시한다. 뭐 요런 거였어요. 그럼 보세요. 일 번. 십 이하의 자연수 x에 대하여. 자, p는 <clears throat> 아, 이게 이게 있다. 십 이하에 일 번. P는 뭐니? X는 이 배수, Q는 X는 삼 배수, 맞니?
네.
그죠? 일일 때, 자, 문제가 이거야. 조건. not P는 또는이구나.
또는
또는 Q의 진리집합을 구하래. not P 또는 Q의 진리집합을 구하래. not P 또는 Q의 진리집합. 이거 보는 순간, 야, 씨. 뭘로 바꿔야 돼? 집합의 표현으로 바꾸셔야죠.
네.
이거 보고서 집합의 표현으로 못 바꾼다? 아, 그럼 집합 니네 제대로 못 배웠다니까. 제대로 안 배운 거라니까. 그런 거 같지 않아? Not. 지금 설명했잖아. 또는 지금 설명했잖아. 핫도그 설명 내가 얘기하면서, 그지? 어, 그러니까 어우, 야, 그렇구나. 그럼 요거는 진리집합으로 표현하게 되면 어떻게 써야 돼? P의 여집합, 교집합, 합집합이구나.
네.
합집합, 합집합, Q. 요렇게 써야 돼. 맞니?
네.
아. 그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이렇게 풀기도 하고 저렇게 풀기도 하고. 풀 때 뭐 여러분들 편한 대로 푸세요. P의 여집합 구하고 Q를 구해서 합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얘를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지 않니? 이것도 상관없지 않니? 그지? 그러면은 아, 너는 P차 Q의 여집합이죠. 교집합, 여집합이니까. 그지? A 교 B 여, A차 B였잖아. 그래서 요렇게 풀어도 상관없지. 그러니까 푸는 방법은 이걸로 가도 되고 이걸로 해도 되고 이걸로 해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상관없습니다. 뭘로 해도 상관없어. 자, 그러면 합시다. 이의 배수고 삼의 배수인데 육오래. 그러면은 이 배수 중에 삼 배수를 빼면 되지 않니? 그럼 이, 사, 육, 팔, 십이하니까 이, 사, 육, 팔, 십이야. 자연수니까. 이, 사, 육, 팔, 십 중에서 삼 배수를 빼자 이거지. P에 대한 게 이 배수, 삼 배수야. 그러면 이, 사, 육, 팔, 십이고 Q는 삼 배수니까 삼, 육, 구가 있겠지. 그럼 바깥에 뭐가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이씨, 팔, 구, 십. 이거니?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P 합, 아, P 여, Q의 합.
누구? 그래서 답은 일, 삼, 오, 육, 칠, 구. 그죠? 자, 두 조건 실수 x에 대하여. 여기서는 실수 x라고 했으니까 수직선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체 모든 숫자에 대하여 p가 이렇게 나왔어. x는 이보다 작대 또는 이보다 크대. q는 마일과 삼 사이래. 요거래. 그럴 때 조건 not p 그리고 not q의 진리집합을 구하시오. 이거의 진리집합을 구하시오. 그럼 역시 이거를 보고 뭔지 아셔야죠. not p 그리고 not q야. 뭡니까? P의 여집합, Q의 여집합, 그리고니까 교집합. 이걸로 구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뭘로 바꾸자? P합 Q의 여집합으로 바꾸자. 상관없죠, 그죠? 음. 지혜도 한 졸리지 너도, 그지? 자, 빨리 갑시다. <clears throat> 부등식은 수직선으로 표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일단 P부터 좀 표현을 합시다. P. P는 어디냐면요. 어, 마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마이부터죠. 마이, 마일, 이, 삼. 이렇게 있고, P는 마이에서 흰 똥, 이에서 흰 똥, Q는 마일과 삼에 대해서 요렇게야. Q, 이렇게 P입니다. 그죠? 됐지? 음. 이거 하래. 합집합의 여집합이래. 어? 딱 보니까. 보이지 않니? 딱 보니까 보이지 않니? 합집합은 어디야? <clears throat> 아이씨, <clears throat> 목이야. 아유. 합집합은 여기죠. 그러니까 합집합이라는 거는 P랑 Q에 있는 원소들을 전부 다 모아놓은 게 합집합이잖아. 그지? 이게 합집합이죠. 이게 전부 다 합집합이야. 그럼 이거의 여집합이래. 그럼 B급 치는 거 빼면 누구만 남아? 요만큼만 남죠. 요만큼만 남지. 맞니? 그럼 다음 뭐라고 쓰면 돼? 아, 진리집합, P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은 어디서부터? 마이부터 마일까지구나. 요렇게 쓰시면 되죠.
원래 정확한 표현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정확한 표현은 집합이기 때문에 조건제시법으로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죠. 이게 정확한 표현이야. 집합이니까 집합으로 표시하는. 자, 오늘은 명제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 명제가 뭐냐, 조건이 뭐냐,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정, 반대되는 개념, 그걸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어요. 그죠? 정리하자면 명제는 참거짓이 판별이 가능하면 명제, 판별 불가능하면 명제가 아니고, 조건은 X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약간 방정식의 개념이기도 해요. 그죠? 근데 반드시 조건을 풀기 위해서는 X에 대한 어떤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조건이 참이 되게 하는 애들 쪼르르 모아놨어. 우린 그걸 뭐라고 부른다? 진리집합이라고 부르고 대문자로 표현할 거다. 그래서 요 내용들을 어떻게 집합으로 표현할 것이냐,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